우리 이렇게 말하고 싶을 때가 있어요. 나 지금 막 뭐뭐 하려던 참이었어. 친구가 말해요. 야, 너 왜 빨리 전화 안 해줘? 아, 나 지금 막 전화하려던 참이었어. 이런 말. 나 지금 막 너한테 말하려고 하던 참이었어. 이런 말. 지금 막 경찰에 신고하려던 참이었어요. 이런 말. 나 지금 막 나가려던 참이었는데, 외출하려던 참이었는데. 이럴 때, 이럴 때, 이럴 때 그 막, 뭐뭐 하려던 참, 요런 맛이 들어가야 이 말이 착 맛있는데, 탁 원하는 대로 떨어지는데, 이걸 언제 우리가 생각해서 말하겠어요. 그래서 그냥 아예 패턴으로, 패턴으로 묶어버려요. 그럼 생각 많이 안 해도, 그 正의 위치가 어딘지 생각 안 해도 되고, 스피드는 빨라지죠. 그 마침 딱, 마침 딱 그거에 해당되는 그게 바로 正이에요. 뭐뭐할 계획이다. 打算. 얘도 어쨌든 뭐뭐할 계획이다잖아요. 准备 얘도 打算의 뜻이 있어요. 뭐뭐할 계획이에요. 얘를 대신해서 쓸 수도 있어요. 正打算 뭐시기呢?正准备 뭐시기呢? 이렇게 말해도 돼요. 패턴이 문법보다 훨씬 빨라요. 나 이제 막 자려던 참이었어.
너 이제 막 일어나는 거 아니야? 너 일어난 지 얼마 안 된 거 아니야?
나 일어난 지 벌써 1시간이나 됐어. 나 일어난 지 벌써 1시간이나 됐어. 아, 我正要睡觉呢。
你不是刚起床吗？
我已经起床一个小时了。 나 마침 자려던 참이었는데.
我正要睡觉呢。我正要睡觉呢。
너 이제 막 일어난 거 아니었어?
你不是刚起床吗？你不是刚起床吗？
나 이미 일어난 지 1시간 됐어.
我已经起床一个小时了。我已经起床一个小时了。
나 이제 막 자려던 참이었어. 아, 我正要睡觉呢。啊，我正要睡觉呢。啊，我正要睡觉呢。
너 이제 막 일어나는 거 아니야? 너 일어난 지 얼마 안 된 거 아니야? 你不是刚起床吗？你不是刚起床吗？你不是刚起床吗？
나 일어난 지 벌써 1시간이나 됐어. 我已经起床一个小时了。我已经起床一个小时了。我已经起床一个小时了。 패턴이 문법보다 훨씬 빨라요. 언제 문법을 생각하고 있어? 말하기도 바빠 죽겠는데. 이런 패턴 공부를 necessary 좀 더 집중적으로 좀 더 심도 있게 공부하고 싶으신 분들은 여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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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구독 옆에 여기 여기 가입 보이시죠? 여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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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구독 옆에 여기 여기 가입 보이시죠?